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오늘은 짜자잔! 저 뒤에 있는 아우터 haul을 가져왔습니다. <laughs> 와! 어쩌다 보니까 겨울이 돼서 제가 아우터를 저만큼 모았더라고요. 기존에 있었던 아우터들도 있으니까 지금 아우터가 굉장히 많은데요. 최근에 구매한 것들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저는 착용샷을 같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회색 반팔티를 입었고요. 이거는 유니클로 남자 반팔티 엑스라지 사이즈 회색상입니다. 목걸이는 앙데뷰에서 구입을 했고 입술에 바른 거는 이니스프리의 분홍빛 억새 베이지 색상입니다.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아이보리 베스트고요. 이거는 미국에 떠나기 전에 혜인이한테 구매를 했던 거예요. 일단 이 베스트는 솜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입었을 때 살짝 벙벙한 캐주얼 핏이에요. 저처럼 이런 반팔티보다는 니트 같은 거에 겹쳐 입으면 좋아요. 아우터만 입을 때는 좀 추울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안에 조끼나 목티 같은 거를 좀 겹쳐 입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는 미국 갔을 때 뭐 트레이닝복 위에 편하게 입으려고 구입을 했고 이 색상이 살짝 탁한 아이보리 색상이라서 그냥 어디에든 다 잘 어울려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주머니가 있어서 좀 가을이나 그때쯤은 가디건을 입고 그 위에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짜자잔! 제곱에서 구입한 벨트 조끼 패딩입니다. 여기에는 살짝 빵빵한 솜이 들어있고요. 입었을 때 뒤에 보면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 단독으로 입고 다니거나 이걸 아우터 위에 입기에는 살짝 좀 실용성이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너무 빵빵해서 이걸 과연 아우터 위에 입을 수 있을지. 일단 이건 요즘 유행하는 벨트 조끼 패딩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매면 이 부분이 엄청 튀어나와요. 진짜 엄청 커 보이죠, 사람이. 근데 뭔가 이런 벨트 조끼 자체가 실용성보다는 디자인 때문에 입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나는 조금 좀 오버사이즈 핏을 좋아해 이런 분들이 맨투맨 위에 입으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저는 제가 차가 있다면 입고 다닐 것 같아요. 근데 차가 없어서 전 길거리에 이런 공기를 더 많이 마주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입고 다니지는 않고 좀 계절이 풀리면 가디건 같은 거 입고 그 위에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후리스 위에 같이 껴입는다거나. 이거는 제가 블로그로 판매하시는 거 보고 좀 선착순으로 구입해서 똑같은 완제품은 판매하지 않고요. 그냥 이런 좀 패딩으로 된 조끼 패딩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이 핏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런 지금 어깨가 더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런 오버사이즈의 벨트 패딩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오픈하고 편하게 입어도 좋을 것 같은데 어깨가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조금 더 짧은 아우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양털 무스탕이고요. 색상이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뭔가 너무 따뜻한 노란색이 아니라 살짝 차가운 베이지 톤이 있는 양털 무스탕이에요. 그래서 안에는 이렇게 보온 효과보다는 그냥 무스탕, 이 재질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색 달라지는 그 무스탕이 안에 있는데 일단 이건 입었을 때 살짝 핏되는 제품이에요. 이 부분이 많이 넓지 않아서 단독으로 입으면 괜찮긴 한데 아주 추운 겨울에는 껴입기에는 불편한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미국 갔을 때 입었을 때 질문이 진짜 많았고요. 솔직히 옷도 귀엽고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목까지 잠글 수 있고 다 귀여워서 좋은데 주머니가 일단 없습니다. 저렴한 무스탕으로는 괜찮은데 보온성을 위해서 입기에는 살짝 부족해서 저는 아주 추운 겨울보다는 초겨울? 그럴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접으면 살짝 포인트가 돼서 옷이 심심한 걸 잡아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소매를 접어주면 조금 더 귀엽게 입을 수 있어요. 무스탕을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추천하고 싶은데 뭔가 껴입기에는 좋지 않아서 지금 추위에는 막 잘 입고 다닐 것 같진 않아요. 저는 좀 껴서 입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 이번 미국에선 잘 입었었는데 아주 추울 때는 잘 못 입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숏 무스탕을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무난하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색상이 너무 예뻐요. 그 다음 지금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는 이 파타고니아 후리스인데요. 이거는 제가 미국에서 사서 미국 haul에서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최근에 산 아우터 haul이니까 이것도 한번 껴봤습니다. 이게 외국 제품이라서 그런지 팔이 굉장히 길어요. 저는 키가 171인데 지금 이렇게 쭉 폈을 때 손가락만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죠? 살짝 이걸 이렇게 걷어서 입으면 여기 주름이 생깁니다. 미디움 사이즈라서 꽤 커서 좋고요. 이게 제가 저번에 haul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재활용한 소재를 이용해서 만든 옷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가가 우리나라에서 27만 원 정도 돼요. 굉장히 비싸죠? 여기 포켓이 있는 게 포인트고 요즘 들어서 남녀에 상관없이 인기가 정말 많은 옷이라서 있으면 괜찮고 뭐 없어도 딱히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이 요즘 동대문이나 아니면 domestic 브랜드에 최근에 카피가 많이 깔렸어요. 근데 제 친구 말로는 이 동대문 옷이랑 비교를 했을 때 양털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요. 물론 약간 흉내낸 양털이긴 하지만 이 파타고니아 후리스의 이 양털이 훨씬 더 부드럽고 가격값을 하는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목까지 올라오는 게 포인트고 뭔가 저는 미국에서 구입할 수 있어서 구입을 했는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커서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는 입고 나가진 않았지만 지금 입어보니까 굉장히 귀엽네요. 입고 나가야겠어요. 이거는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서 겨울에 입고 다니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파타고니아가 약간 등산 브랜드잖아요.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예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좀 탁한 아이보리 색상이라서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일단 이런 암홀 부분이 커서 니트 같은 거랑 껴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베이지 숏패딩입니다. 이거는 동대문 패딩이고요. 저는 이거를 혜인이랑 같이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100% 구스다운이에요. 그래서 이런 무게에 비해서 굉장히 따뜻한 편이에요. 근데 제가 미국에서 아크네에 갔을 때도 이번에 패딩이 조금 빵빵하게 나오는 게 컨셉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지 동대문에도 이런 빵빵한 패딩이 정말 많아요.
이 패딩은 약간 노란빛을 띠는 베이지 색상이고요. 약간 제 골반보다 살짝 넘는 길이에요. 이게 요즘에 동대문에 많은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미국 가기 전에 구매한 거라서 거의 최초적으로 약간 동대문에서 비싼 밤시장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이거는 벨트로 이렇게 잠그면 단추로 한번 이중으로 잠글 수 있고요. 이런 디테일 같은 게 하나씩 더해지면 단가가 비싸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단가가 좀 비싸더라고요. 일단 겨울 옷들은 자크가 밑에서 올라오는 게 은근 중요해요. 자크는 살짝 빡빡한 편이고요. 이게 좀 만약에 긴 패딩이다 싶으면 이렇게 다리를 움직이기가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이런 디테일이 있고 이런 주머니 부분에도 여기에 단추 구멍이 있어서 잠글 수 있는데 편하게 그냥 손을 넣고 다니기에 좋을 것 같고, 이것도 벨트 패딩이에요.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묶으면 돼요. 묶으면 되는데 아쉬운 건 제가 이렇게 묶었을 때 이 부분이 제 키에 비해 좀 짧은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빵빵하고요. 요즘 들어 이런 숏패딩이 많이 유행을 해서 어떤 패딩을 살까 이런 고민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좀 예쁘게 매면 되는데 어쨌든 굉장히 빵빵합니다. 그리고 이 옷은 원래 패딩으로 된 목도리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옷장에 처박아 놓고, 이거 비슷한 디자인이 동대문에 정말 많아요. 근데 이거는 구스잖아요, 거의. 그래서 덕다운 같은 경우에는 10만원 중반대에 구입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구스다운이라서 단가 자체가 이미 엄청나게 비싸서 좀 20만 원대에 판매되는 제품이고, 노란빛이 좀 강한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 들어서 좀 숏패딩이 유행하면서 숏패딩을 입고 싶을 때 간혹 입는 제품이에요. 근데 확실히 구스다운이라고 따뜻하더라고요. 이거는 이번에 재고 샘플 세일에 가서 구입한 벨트 패딩이고요. 이거는 좀 세일가에 55,000원으로 저렴하게 구입을 했는데 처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방금 제품에 비해서 솜이 좀 덜 빵빵한 느낌이라서 움직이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여기도 암홀이 넓어서 맨투맨 같은 거 껴입기 좋을 것 같고, 제가 아까 입었던 그 조끼 패딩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 제품은 또 좋은 게 있다면 여기가 트여 있네요. 트여 있어서 활동성이 조금 편리한? 아까 거는 이렇게 넣었다면 이거는 이렇게 넣을 수 있네요. 동대문은 보통 이렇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충전재를 보여줍니다. 이게 원래 10만원 중반대에 판매되는 제품이라 그런지 55,000원 주고는 잘 산 것 같아요. 만약에 15만원 주고 샀으면 좀 실망했을 것 같은? 이렇게 잠궈서 여기 트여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굉장히 편해요. 이거는 밑에서 올라오진 않네요. 이것도 벨트를 여기 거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가져왔습니다. 얘를 여기다 넣을게요. 이런 벨트 같은 디테일은 가격 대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폴리고 이거는 면이라 그런지 벨트가 좀 돌리려는데 잘 안 돌아가요. 대신에 폴리랑 폴리가 아니라서 뭔가 이렇게 벨트를 맸을 때 미끄러지지는 않아요. 그냥 이 상태로 고정이 되는? 이런 식으로 이것도 벨트에 포인트를 주는 거고, 이걸 좀 숨긴다고 생각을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패딩, 좀 검은색 숏패딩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 바지를 입고 이게 숏패딩이잖아요. 그래서 허벅지가 보이니까 롱한 부츠를 같이 신으면 딱 매력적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아까 목 부분의 디테일, 지금 이게 들려있잖아요. 접을 수도 있긴 한데 잘 안 접히네요. 차라리 이렇게 들었을 때 목 뒷부분으로 바람이 덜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 보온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는 생각보다 입으니까 디테일 같은 게 마음에 드네요. 잘 산 것 같아요. 혹시나 좀 숏패딩에 관심이 많은데 이런 벨트 패딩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래요. 역시 패딩은 베이지 아니면 블랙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옷들이 색상이 다 거기서 거기예요. 그리고 라룸이란 곳에서 이 체크로 된 가디건을 7만원 돈 주고 구입을 했어요. 8만원인가? 굉장히 오래 기다렸어요. 진짜 미국에서 주문했던 것 같은데 한 3주 넘게 기다린 것 같아요. 일단 소재가 이 정도 비싸면 100% 울일 거라고 믿습니다. 일단 울이 많이 섞인 건지 좀 거칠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살짝 까슬한 건 있는데 제 생각보다 좀 별론 것 같아요. 가디건이 지금 진짜 길어요. 제 궁뎅이도 덮을 정도면 거의 이거는 80cm가 넘었다는 거예요. 제가 키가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입을 때는 바지 단을 보여줘야지 다리가 짧아 보이는 걸 좀 막아줄 수 있어요. 왕단추가 달려있고 생각보단 별로예요. 지금 입기에는 이런 암홀 부분이 너무 커서 아우터로는 못 입고 이너로 입어야 되는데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이거를 지금 괜히 산 느낌? 약간 뒤로 보내면 이 부분이 짧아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가을이나 겨울 되기 전? 그쯤에 입을 것 같아요. 쇼핑몰 보면 약간 이렇게 찍잖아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둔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래서 이런 바지단을 보여주면서 긴 옷의 지루함을 좀 잡아주는 그런 건데 좀 아쉽네요. 이게 만약에 암홀이 이렇게 크지 않았으면 이너로 잘 활용을 했을 텐데 이것만 단독으로 입고 다니기에는 너무 추워요. 보온이 하나도 안 돼요. 한번 단독으로 입고 나가긴 했는데 후회했습니다. 어쨌든 약간 이렇게 엄청나게 박시한 브라운 톤을 도는 체크 가디건이 필요하셨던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아예 긴 롱 원피스랑 봄이나 가을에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좀 아닌? 자, 그 다음에는 이것도 혜인이한테 구입을 한 거고요. 이거는 최근 겟레디에서 보여드렸어요. 진짜 커요. 이거는 혹시나 저를 따라 구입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착오가 없길 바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데 진짜 커요. 이거는 웬만한 이불만큼 큰데 영상에서 이 큰 느낌이 잘 안 당기는 것 같아요. 저 지금 진짜 커졌거든요. 이거는 이렇게만 입으면 되는데 일단 가격 대비 양털이 굉장히 부드럽게 나왔어요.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암홀이 커서 뭔가 껴입기는 좋은데 안에 소재가 약간 이렇게 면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껴입었을 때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이런 디테일이 있는데 이건 이렇게 입으면 무거워 보여요. 왜냐면 카라가 무거운 게 이렇게 이중으로 있으니까 이거를 좀 들어주세요. 들어서 이 부분을 목 뒤로 넘기시는 거예요. 이렇게 입어야지 좀 덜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무스탕이에요. 이 손 부분에도 안쪽에 양털이 있어서 부드럽게 좋더라고요. 이게 약간 비싼 버전이 있으면 아마 여기까지 떡볶이 단추가 하나가 더 있을 테고 이 부분을 또 잠글 수 있는 무언가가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렴하게 나와서 그런지 이걸 잠금할 수 있는 부분이 이런 떡볶이 단추 두 개밖에 없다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 이거는 팔 부분도 길어서 소매를 접어도 될 정도의 길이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냥 이거는 좀 크게 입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입었을 때도 너무 크니까 이건 제 생각에는 160 분들이 입어도 엄청 크고 저처럼 조금 키가 커서 큰 옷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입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 엄마가 입으니까 진짜 웃기더라고요. 엄마도 막 저한테 곰 같다고 그러고 막 제가 이거 입으면 동생들이 대장님이라고 그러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해주시고 어쨌든 좀 껴입었을 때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제 배꼽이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크다는 게 느껴지시죠? 근데 가격 대비 따뜻하고 저는 그냥 이런 곰 같은 디테일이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긴 무스탕이고요. 이 털을 비교를 해보자면 뭔가 실제로 강아지 털을 만지는 느낌이에요. 미용 잘 된 푸들 털을 만졌을 때 이 느낌이 들거든요. 후리스 같은 재질이 아니라 이 털은 저희 집 강아지 털이랑도 비교가 안 돼요. 미용을 해서 한 2주 만에 털을 긴 푸들을 만졌을 때 느껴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말이 좀 이상하죠? 이거를 입으면 안에 그냥 폴리로 덧대져 있고요. 딱히 막 뭔가 보온을 주는 제품이 덧대져 있는 건 아니에요. 입었을 때 지금 제 무릎이 여기라면 무릎을 살짝 덮는 길이에요. 침대 때문에 더 멀리 갈 수는 없어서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이런 느낌인데 가격이 한 10만 원까지는 안 되는데 7, 8만 원이라서 조금 더 디테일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 여기도 주머니에 털이 덧대져 있어서 넣었을 때 따뜻하고요. 좀 비카라예요, 이 부분이. 그래서 추울 때는 <laughs> 좀 어떻게든 이렇게 여미고 가야겠죠? 이렇게 하고 다니면 되는데 목티랑 입었을 때 예쁘더라고요. 아이보리, 밝은 아이보리입니다. 뒷부분에는 트임이 없어서 어떻게 보면 따뜻하고 어떻게 보면 활동하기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단추가 아예 밑까지 잠기진 않아서 다리 이렇게 움직이는데 불편함은 없습니다. 이것도 입었을 때 이제 동생들이 저한테 족장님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 부분이 약간 털 때문에 좀 오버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얼굴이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이런 코트가 되게 멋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잠궈서 입을 때보단 풀어서 안에 목티를 보여주고 목걸이를 해서 포인트를 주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코트를 내리기보다는 살짝 올려주는 거. 그랬을 때 조금 더 평범하게 입을 수 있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얀색 무스탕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할게요. 그리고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짜자잔, 양털 후리스입니다. 이런 걸 비교를 했을 때 이제 파타고니아가 질이 훨씬 좋다는 건데요. 이런 건 비슷한데 살짝 거친 느낌이 있어요. 정말 양이 되고 싶을 때 입으면 되는 후리스예요. 안에는 이렇게 누빔이 있고요. 머리 부분에도 패딩이 있어서 좀 뒤집어 쓰기 좋더라고요. 일단 이것도 좋은 게 있다면 이 암홀 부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뭔가 껴입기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머리 부분에 후드가 있잖아요. 이렇게 뒤집어 쓰기에 너무 좋다는 거. 모자가 엄청 큽니다. 지퍼가 두 개예요, 여러분. 빡빡하긴 하지만 이렇게 잠궈주고 이렇게 하면은 아, 다리 이 부분이 불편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 들어서 여기를 열어주세요. 열면은 어머마 열리네? 이러니까 활동성이 훨씬 편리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한 배꼽까지 열어도 돼요. 이렇게 다닐 때 이렇게 편하게 다니게. 이것도 길이가 방금 입은 것보다 조금 더 길어요. 171 기준으로 종아리 반까지 오고요. 그냥 되게 편하게 입고 다니기 좋아요. 니트나 그냥 편한 맨투맨 같은 거 위에 겹쳐 입기 좋은? 이거는 살짝 노란빛이 조금 더 도는 아이보리 색상이고 밝은 편이라서 얼굴이 뭔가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뭔가 이런 후드 부분 때문에 디테일이 약간 캐주얼해 보이고 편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이런 편한 롱 후리스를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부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서 겨울에 입는 가격 대비 괜찮은 후리스로 추천을 할게요. 이런 디테일 부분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 야상은 제가 미국에서 임블리님 인스타 구경을 둘러보기에 떠서 보다가 거기서 임블리님이 이 야상을 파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딱 주문을 했는데 한 달 뒤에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이러고 댓글을 보는데 자체 제작 상품이 아니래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다른 곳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한 2주 정도 기다렸고 그레이 색상으로 구입을 했는데요. 이것도 일단 엄청 커요. 그리고 전면이 양털로 돼 있어서 옷이 무거워요. 근데 이렇게 전면이 양털이어야지 한겨울에도 좀 보온성을 내준단 말이에요. 지금 시기에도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이거는 옷을 들자마자 아, 옷이 좀 무겁구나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야상인데 되게 조절을 잘했다고 느끼는 게 일단 굉장히 박시해요. 이거는 방금 입은 것보다 아주 살짝 짧아요. 저 키 171입니다. 그죠? 지금 이걸 배꼽에 넣었을 때 생각보다 긴데 기니까 더 넓게 따뜻함을 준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여기를 잔뜩 조이세요, 여러분. 이 허리선을 잔뜩 조여야지 부함을 잡아줄 수 있거든요. 여기에 손을 넣으면 되고 집 열쇠가 나왔습니다. 웬 캐논 이거 누구 거지? 이렇게 입으면 되고요. 이거는 그냥 오픈해서 입어도 돼요. 근데 잠궈도 됩니다. 자크가 많이 빡빡해서 어떻게 잘 잠그셔야 돼요. 여기에 또 이중 잠금이 되고요. 제가 일부러 이 부분을 말았어요. 원래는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건데 옷이 너무 크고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소매를 말아주시면 돼요. 소매 부분에도 지퍼가 있고요. 이 목 부분에도 버클이 있어서 아, 나는 너무 추워 이런 분들은 이제 여기를 잠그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커서 이게 옆으로 봐도 되게 크거든요. 이것도 키가 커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160 분들이 입으면 종아리를 많이 덮어서 정말 길고 박시한 야상을 찾는 분들이 아니라면 옷을 왠지 함부로 할 것 같고요. 한 165에서 170 이상? 저렴한 야상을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박시한 야상은 모자 부분에 라쿤털을 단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진짜 박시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잘 잡아줘서 가격 대비 잘 나온 것 같아요. 뭔가 눈이 묻어도 괜찮을 것 같은 재질인데 이런 디테일, 추워 죽겠을 때 버클을 잠글 수 있는 이런 디테일 같은 게 마음에 듭니다. 그때 한참 와서 한 두세 번 입고 다니긴 했는데 웬만한 남자들도 입을 수 있는 크기예요. 근데 팔 부분은 남자가 입기엔 짧아요. 그래서 어쨌든 좀 캐주얼하고 엄청 박시한 야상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패딩이고요. 이거는 살짝 기존 제품들은 약간 노란빛을 띠거나 아이보리였다면 조금 더 진한 베이지 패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제품을 미국에서 한국에 돌아오기 전에 급하게 주문을 했었어요. 미디움이고 저는 좀 크게 입는 게 좋아서 95로 샀습니다. 화이트 라벨이고 저는 가끔 이런 태그를 안 떼요. 왜 다 안 떼냐는데 그냥 떼기 싫어요. <laughs> 그냥 이유가 없어요. 안 떼니까 그냥 떼지 말아야지 뭐 이런 생각인데, 아니 충전재가 거위 솜털이네요. 거위 솜털 80대 20이고요. 겉은 폴리 재질이에요. 신장은 165에서 175cm까지 권장하는 치수가 95 미디움이라고 하네요. 일단 제가 이 베이지 패딩을 산 게 진짜 한겨울에는 롱 패딩을 입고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항상 좀 스포티한 블랙 패딩만 입고 다니다 보니까 베이지 패딩을 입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침 이렇게 핸드폰으로 막 쇼핑을 하던 중에 어머머? 저 요 노스페이스에서 베이지 패딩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를 놓치면 안 되겠다. 너무 비싸지만 사야 된다. 롱 패딩 베이지 사야지 이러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게 정가가 37만 8천 원인데 저는 공홈에서 34만 5천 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10% 할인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보들보들한 재질이에요. 역시나 이걸 입었을 때는, 어제 입었는지 옷에서 냄새가 나네요. 역시나 입었을 때 가장 만족하는 제품이죠. 일단 패딩이 굉장히 가볍고요. 와우, 지갑이랑 열쇠가 들어있네요. <laughs> 가볍고요. 이런 디테일 자체가 너무 좋아요. 여기 지금 주머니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고요. 속포켓도 있어서 저 유럽 갈 때 이거 가져가려고요. 왜냐면 아무도 훔쳐가지 말라고. 뭔가 수선할 수 있는 이런 천이 하나 들어있고 혹시나 해서 안 빼놓고 있어요. 여기는 속주머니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머니 여기가 굉장히 깊어서 뭔가 잃어버리기는 힘들어요. 카드를 찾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랑 비슷한 길이에요. 종아리를 아주 살짝 덮는 무릎보다 조금 긴 길이고요. 원피스나 이런 거랑 입으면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샀는데 생각보다 일자로 떨어지는 패딩이라서 뭔가 박시한 패딩에 비해 좀 그런 옷들이랑 매치했을 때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굉장히 캐주얼하죠. 이거의 가장 좋은 점은 이런 지퍼 디테일이 검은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한 느낌이 안 나고 좀 점잖은 느낌이 나요. 저는 지퍼를 잘 못 채웁니다. 못 채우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지퍼를 잘 못 채우는데 이거는 지퍼가 맨 끝에 있기보다는 끝에서 한 뼘 좀 더 위에 있어요. 조금 더... 잠겼나? 잘못 잠궜어요.
지퍼 잠그는 건 포기하겠습니다. 좀 지퍼 잠그는 게 어렵네요. 이것도 지퍼가 두 개라서 밑에서 올릴 수 있고요. 이렇게 여기 잠그면 밑에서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단추를 이렇게 잠궜을 때 이중 잠금이 되는 거. 이거는 거의 색깔 때문에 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역시나 거위털이라서 따뜻하고요. 지금 이렇게만 봐도 패딩 색깔 너무 예쁘죠? 이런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모자도 커요. 그래서 머리도 문제없이 들어갑니다. 저처럼 좀 무난한데 베이지 롱패딩을 찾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노스페이스 제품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잘 입고 다니고 어제도 입고 오늘은 안 나가지만 오늘 나간 다음에 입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겨울에 아우터만 한 13벌을 구입을 했어요. 장난이 아니죠. 지금 밑에 또 쓰러졌는데 겨울에 아우터 아직 구매 안 하셨거나 좀 더 고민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겨울 아우터 이런 쇼핑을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히 참고해 주시고요. 제 취향이 조금 베이지나 아이보리나 블랙 세 가지 중 하나라서 대부분의 옷색들이 좀 베이지 계열인데 겨울에 이런 베이지를 입으면 은근 따뜻해 보이고 좀 차분하고 정돈된 느낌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좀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오늘 제 영상이 재밌으셨나요? <laughs> 제가 이거 말고도 또 니트를 엄청 많이 구입을 했어요. 처음엔 쇼핑 haul로 전부 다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하나하나 디테일 같은 걸 덜 설명하게 될까봐 오늘은 직접 입으면서 설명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또 니트를 이만큼 사서 니트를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도 도움되시길 바라고 저의 이런 쇼핑 haul이 또 보고 싶다면 뭐 구독도 살짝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보러 와주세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